여기는 전주 아중지구 아중저수지 밑에 위치한 땡벌 정육식당입니다. 땡벌 정육식당 이렇게 지금 이번에 그랜드 오프닝한 장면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땡벌 정육식당은 이렇게 해서 지금 외부로 이렇게 입상닥트를 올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외부로 입상닥트를 올려가지고 이렇게 하는 걸 볼 수가 있고, 이렇게 임실축협 이렇게 직영 매장으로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생삼겹살, 뚝배기 소 불고기 여러 가지, 그런 모짜렐라 이렇게 구워 먹는 치즈도 많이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는 이렇게 정육점형 식당입니다. 정육점형 식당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고기를 직접 정육을 해서 정육점형 식당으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진열대 쇼케이스가 놓여져 있고, 이렇게 제반, 이렇게 슬라이스기랄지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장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는 땡벌 정육식당이라 해서 이렇게 정육점형 식당으로 요즘에 이렇게 대박을 치고 있는 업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임실 치즈 농협에서 이렇게 구워 먹는 치즈도 이렇게 손님들한테 제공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곳 땡벌 정육식당에서는 이러한 가스숯불 착화 방식입니다. 가스숯불, 이게 부탄식, 배관식이 아니고 부탄식, 부탄가스를 이용한 가스숯불 겸용 로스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숯을 몇 개 딩겨가지고 직접 가스로 이렇게 딩기는 가스숯불 착화 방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자동으로 다른 착화기가 없이 자동으로 이렇게 숯불이 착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가스숯불 겸용 로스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가스숯불 겸용 로스타. 그리고 이것은 배관식이 아니고 이렇게 착화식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이러한 295 로스타, 295 이런 불판, 295 불판에다가 이렇게 지금 생삼겹을 이렇게 가스숯불 겸용 로스타에 구이를 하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잠깐 보여주고자 합니다. 가스숯불 착화 로스타에다가 295 불판, 295 그 숯불용 불판, 코팅 불판을 이렇게 지금 얹어가지고 생삼겹살, 삼겹살을 지금 구이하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도록 했습니다. 상부에는 이렇게 자바라 후드를 설치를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바라 후드를 이렇게 지금 자바라 후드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상부로 이렇게 spiral duct를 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게 부탄식 가스 숯불 착화 로스타, 가스 숯불 겸용 로스타, 이렇게 생삼겹을 이렇게 직화구이하는 장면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보시게 되면 굉장히 고기에 지금 양면 칼집을 넣어가지고 고기가 한 20mm 정도 굉장히 두껍게 두툼하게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생삼겹살을 이렇게 가스숯불 겸용 로스타를 이용해 가지고 295 불판에다가 이렇게 생삼겹을 이렇게 직화구이하는 장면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. 방금 뚝배기가 이렇게 하나가 또 나와가지고 이렇게 지금 서빙하는 장면을 보고, 이러한 가스숯불 착화 로스타는 테이블에서 직접 이렇게 숯불을 착화를 해서 이렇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한 번만 들었다 놨다 해주세요. 뒤집지는 마시고 밑구멍만 이렇게 살짝 살짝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해주시면은 아주 또 맛있게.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상부로 배기닥트 시설을 해야만이 구이를 원만하게 할 수가 있다고 봅니다. 연기가 자연적으로 나게 되니까 이렇게 해서 295 코팅 불판을 이용해서, 물론 이제 330 불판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만은 295 불판과 330 불판을 같이 겸용해서 쓸 수 있는 이러한 가스숯불 겸용 로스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고기가 굉장히 아주 이렇게 맛깔나게 지금 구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숯불향과 가스 그 부탄식으로 되어 있어갖고 사용하기가 아주 편하다는 장점이 있고, 이러한 또 숯불향을 불맛과 숯향을 동시에 이렇게 내준다는 또 장점이 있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요즘에는 이러한 가스숯불 겸용 로스타, 가스숯불 겸용 이러한 로스타가 또 이러한 그 무한리필 전문점이나 이러한 정육점형 식당에서 아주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핫 아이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숯향과 불맛을 동시에 내줘가지고 이렇게 상부로 연기가 이렇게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고기가 아주 그냥 노릿노릿하게 아주 맛있게 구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
줄였으면 좋겠는데.
좀 줄이세요.
가스를 꺼버리면 어때요?
뭘 먹고야.
이러한 가스숯불 겸용로스타는 이제 숯향과 불맛을 제대로 편리하게 즐길 수 있다는 또 그러한 장단점이 있는 로스타 구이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물론 약간의 불도 발생하고 그렇지만은 이러한 또 불맛과 숯향을 또 내준다는 데에 대해서 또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측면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이러한 가스숯불 겸용로스타가 요즘에 또 편리하게 이렇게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렸습니다. 이상 유니콘 시스템의 신찬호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